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평화의 땅 경기 북부를 찾는 사람이면 누구나 지식문화와 휴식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경기도청 북부청사에 마련됩니다. 경기도는 경기평화광장 개장에 맞춰 오는 11월 23일 의정부 경기도청 북부청사 내에 경기평화광장 북카페를 오픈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평화광장 북카페는 경기 북부의 새로운 랜드마크인 경기평화광장과 연계해 도민들에게 새로운 형태의 복합문화휴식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조성된 곳입니다. 특히 과거 북부청사 본관 1층에 있었던 행정도서관보다 약 5배가량 커진 850평방미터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곳에는 1만 5천 권의 장서와 100석의 열람석을 갖추고 있으며 북월 형태로 도서를 비치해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엇보다 북카페 전면을 투명한 유리벽으로 구성하여 아름다운 경기 평화광장을 조망하며 독서와 휴식을 즐길 수 있게 해 가족들의 주말 나들이 공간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북카페 개장은 오는 23일 오전 9시부터이며 대출은 광장 개장 축제가 끝난 이후 27일부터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